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의 시장 관심주는 차트 살펴보시죠. 제일전기공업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쪽에 있는 매물대 최 위에 고점이 있고요. 저점과 고점들이 맞아 있는 라인이 지금 현재 21,500원이 최근에 있었던 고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 있는 파동을 좀 따로 보셔야 되는데, 밑에 쪽에 있는 파동을 따로 보게 되면 지금 현재 11,640원 라인에 지금 이렇게 저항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걸 조금만 수정해 볼게요. 조금만 수정해 보겠습니다. 위에 매물대에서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매물대에서 수정해서 살펴보면 그래도 비슷하네. 아무튼 지금 있는 라인을 이렇게 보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모습을 보면 어쨌든 지금 한 번에 나 이제 위쪽으로 나아갈 거야 라고 하는 신호 있는 캔들 하나 준 뒤로는 위쪽에서 지속적으로 놀고 있는 캔들이고, 저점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고점 일정하게 맞아 있는 ascending triangle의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징으로. 그러면 우린 대응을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또 내려갈 수도 있지 않냐. <clears throat> 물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전에 있는 파동을 조금 낮춰서 살펴보게 되면, 이전의 파동을 낮춰서 살펴보게 되면 지금에 있는 고점이 618 라인에서의 저항 라인으로 맞아 있구나 라는 게 눈에 보이고, 반대로 보면 382 라인에는 지지 라인으로 맞춰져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참고로 아셔야 되는 게 382 라인에는 이미 몇 번의 이제 지지를 많이 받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 지점이 다시 한번 오리라는 보장은 없다. 위쪽으로 날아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그러면 우리는 타점을 두 군데를 공략을 해봐야 됩니다. 첫 번째, 만약이라는 시나리오에 1630원을 다시 온다라고 하면 이 타점은 우리에게는 좋은 타점이 될 거고, 두 번째는 주지 않고 날아간다라고 하면 위쪽에서 다시 한번 재돌파해서 잡는 타점을 우리는 노려볼 수가 있다. 그러면 공략을 그러면 저는 날아가는 거 잡기는 좀 무서운데요. 뭐 그렇게 하기엔 저는 좀 무서워서 못 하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채널을 이렇게 나눠 놓고 보면 이 채널에 그 상단에 있는 저항선 그리고 지지선이 있거든요. 그러면 공략은 보통 이렇게 좀 버틴다 라고 생각이 들게 되면 일단 돌파가 됐을 때 나는 못 잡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세 번째 시나리오로. 그러면 예외의 시나리오를 잡혔을 때 보통은 돌파가 된 후에 다시 한번 이 저항선을 지지를 받고 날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잡았으면 최소한 중심선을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손절 라인을 지키면서 손익비가 좋아질 수가 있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이타점을 준다. 그럼 밑에서 잡기. 두 번째는 위로 돌파한다. 그럼 돌파 시점에 잡기. 세 번째는 돌파를 했는데 무서워요, 못 잡겠어요? 돌파 후에 눌림에서 다시 한번 돌파 지점에 잡기. 대신에 중심선 11,200원 정도에서는 손절 대응을 할 것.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뭐 움직임이 뭐 그렇게 크게 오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뭐 대략적으로 몇 월 달이야? 뭐 3월 달부터 지금 현재 뭐 6월 달까지는 현재 한 3달 정도는 아직까지 큰 움직임은 없는 종목인데 언제든지 튀어도 상관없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미리 지금 덜컥 매수를 했다가 이런 횡보가 조금 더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길어져서 두세 달 횡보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수익도 별로 없고 사실 이렇다 할 뭐 시간만 흘러가는 거기 때문에 좀 낭비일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위쪽으로 돌파했을 때 돌파 매매로 따라잡는 게 어떠냐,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위쪽 라인에 있는 피보나치의 13,650원이 1차 목표가가 됩니다. 그래서 보면 지금 현재 라인으로부터는 대략적으로 20% 정도 되는데 위쪽에서 간다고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한 13%, 10%, 13% 익절로 끊어낼 수 있는 뭐 단기적인 종목으로 생각이 듭니다. 현재 뭐 별다른 이슈는 없어가지고 뭐 종목에 대한 이렇다 저렇다 할 뭐 재료들은 없지만 그래도 차트상에서 충분하게 저점으로 많이 흘러내려와 있고 이평선을 올릴 거야 라고는 신호도 돼 있고 기간에 대한 조정도 어느 정도는 준 차트입니다. 그리고 특징으로는 바닥에서 지금 ascending triangle을 만들고 1차적인 파동이 만들어진다. 이런 파동들을 보면 한번 B급 올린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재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B급 올리면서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맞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 다시 한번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 올라갈 때 다시 한번 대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돌파 매매로 저는 추천을 좀 드립니다. 돌파 매매로 해서 위쪽으로 날아갔을 때 잡는 게 훨씬 더 기간적인 손실을 막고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 있겠네요. 제일전기공업 연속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